반려동물을 사랑하는 전국의 반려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DNC 키친의 박원장입니다. 자, 소형견이 압도적으로 많은 우리나라에서 울혈성 심부전이라고 하는 심장병은 대한민국의 가장 대표적인 노인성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심장 전문 병원이라고 하는 게 우리나라에도 있고요. 무려 아시아 심장 전문의가 2명이나 우리나라에 있습니다. 심장병은 수의사로서 상당히 애착이 가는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왜 그러냐? 내가 약을 어떻게 얼마나 잘 적절히 사용을 하느냐에 따라, 어떤 선생님을 만나느냐에 따라 얼마나 오래 사냐, 얼마나 건강하게 삶의 질을 유지하면서 살 수 있냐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내과의로서는 공부도 많이 하고 절대 놓칠 수 없는 질환 중에 하나가 바로 심장병입니다. 이런 심장병이 이렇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진료를 하다 보면은 이 보호자분들이 이 심장병에 대해 제대로 이해를 하지 못하고 있는 경우들도 많고, 심지어는 여러 가지 오해들을 가지고 진료를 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해결을 해드려야겠다, 공부를 좀 시켜드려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기초부터 먼저 접근을 하면 심장은 크게 좌심, 우심 이렇게 네 개로 나뉘게 됩니다. 좌심은 좌심방과 좌심실, 우심은 우심방과 우심실, 이렇게 해서 두 개의 심방과 두 개의 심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판막은 심방과 심실을 구분해주는 문이 왼쪽 오른쪽에 하나씩 있고, 대동맥, 폐동맥 이렇게 해서 네 개의 판막이 있습니다. 이 중에 우리가 제일 자주 접하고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은 이첨판, 왼쪽에 있는 심방과 심실을 구분해주는 요 판막, 요거를 왜 이첨판이라고 하냐면은 판막이 이렇게 두 개 있어요. 두 개. 이렇게 두 개가 있어가지고 두 개라서 이첨판이라고 합니다. 오른쪽은 세 개가 있어갖고 삼첨판이라고 하고, 요 이첨판 폐쇄부전증, 요게 가장 우리 소형견들이 자주 앓는 심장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심장병 진료를 하다 보면 우리 보호자분들이 공통적으로 걱정을 하거나 혹은 잘못 알고 있는 내용들이 뭐가 있냐. 첫 번째, 심장병은 있는데 심장약을 먹는 거를 상당히 꺼려합니다. 왜 그러냐면 심장약을 먹으면 끊을 수가 없다. 두 번째, 심장약을 먹으면 오히려 더 빨리 죽는다. 세 번째, 심장약을 먹으면 콩팥이 망가진다. 이러한 기본적인 그 선입견 내지는 잘못된 정보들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뭐 맞다면 맞고 틀리다면 틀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과거에는 기침을 하면 심장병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뭐 심장약 칵테일로 그냥 막 처방을 해버려요. 그렇게 하면은 심장병이 아니어도 이뇨제 성분이 들어가면은 기침이 좀 잡힙니다. 안 먹어도 되는 심장약을 막 계속 먹는 그러한 사례들이 과거에는 많이 있었다라는 거죠. 근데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이게 뭐 하나 있다라고 하면은 금방금방 보급이 되고 금방금방 공부하고 금방금방 연구하고 엄청 보급이 빨라요. 또 요즘 수의대가 6년이 된 지 좀 됐죠. 98년도부터 그렇게 됐으니까. 그 선생님들은 아기 때부터 실은 이제 이 반려동물을 키우고 이거를 계속 했던 게 익숙했던 선생님들이 이제 배출이 되다 보니까 동물을 대하는 이러한 것들도 다르고, 예전에 제가 학교에 있을 때만 해도 심장 진료 레퍼가 엄청 많이 왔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뭐 그렇게 이제 refer로 오는 진료는 이제 호흡곤란이나 폐에 물이 차가지고 응급으로 뭐 입원 치료가 필요하거나 뭐 이렇게 돼서 오는 환자들, 혹은 선천성 심장병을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일반적으로 흔하지 않은 심장병 환자들이 이제 의뢰를 오지, 일반적인 MR 환자들 같은 경우, 이첨판 폐쇄부전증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의뢰로 오는 빈도가 이제 많이 줄어든 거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몇 가지 오해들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심장약을 먹어야 될까 말아야 될까를 보려면 뭘 해야 되느냐? 자, 심장약을 먹기 전에는 반드시 검사를 해야 됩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하는 검사는 첫 번째 뭐다? 그렇죠? 흉부 엑스레이를 찍어야 됩니다. 가슴 엑스레이를 찍는 거예요. 왜? 심장의 크기를 평가를 하는 목적도 있고요. 두 번째는 폐야를 보는 겁니다. 폐에 물이 찼는지, 뭐 염증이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엑스레이를 통해서 확인을 하게 되고, 심근 손상의 정도를 보는 바이오마커들, NT-proBNP 혹은 C-troponin I, 이러한 바이오마커들을 검사를 하게 됩니다. 심장 근육이 얼마나 손상이 됐는지, 약을 먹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에 대한 그 평가 도구로 활용이 되게 되고, 그 다음에 혈압을 재게 되고요. 그 다음에 부정맥이 있는지 없는지 심전도 검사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심장 초음파 검사를 해서 심장병이 얼마나 심한지를 보고 이러한 것들을 종합을 해가지고 단계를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이첨판 폐쇄부전증이라고 하는 거는 크게 A, B, C, D 네 단계로 구분을 하게 되고, 이 단계의 구분은 우리나라 수의사들끼리 모여서 하는 게 아니고 미국의 저명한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 논쟁을 하고 뭐 논의를 하고 해서 이러한 단계를 만들고 가이드라인을 주게 됩니다. 보통 A라고 하는 단계는 심장병이 없는 단계를 이야기를 합니다. 심장병이 없는 노령의 소형견을 A라고 해요. 주기적인 청진으로 심장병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하게 되는 거고, B 단계부터는 심장병이 있는 아이들을 말합니다.
B 단계는 B1과 B2로 구분을 하게 되는데, 이 B 단계가 약을 먹어야 될 것이냐 말아야 될 것이냐에 대한 고민을 가장 많이 하는 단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C 단계부터는 폐수종이 와서 막 호흡하는 것도 힘들어하고 막 애가 기절도 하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약을 안 먹으면 애기가 위험한 걸 너무 많이 알기 때문에 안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다음에 반드시 먹어야 돼요. 그리고 보통 그렇게 해서 온 애들은 죽다가 사는 애들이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발생되지 않게 하기 위해 약을 열심히 먹입니다. D단계는 이제 약을 먹는데도 자꾸 증상이 재발되는 친구들을 D단계라고 해요. 근데 B단계 같은 경우에는 증상은 없거든요. 그래서 이 단계에서 약을 먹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막 이러한 것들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하는 단계다라고 봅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약을 먹기 시작하면 오래 못 산다 이런 얘기 있죠. 이거는 약간 잘못된 이야기다. 보통 이 심장병과 관련해서 그 미국 심장내과의 학회에서 2, 3년에 한 번씩 업데이트를 해주는데, 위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서 보면은 최근에 EPIC study라고 해서 초기 단계 심장약을 먹이는 거와 관련된 연구가 진행이 된 적이 있었습니다. 이 연구가 처음 시작이 되었을 때 이 연구를 의뢰를 한 데가 피모벤단이라고 하고 약을 만드는 베링거에서 이거를 처음에 했었었기 때문에 약간 신뢰의 어떤 문제가 있다 없다 이런 얘기들이 실은 많이 있었어요. 그 당시 최초에 나왔던 연구는 뭐였냐면 피모벤단이라고 하는 약과 그 ACE inhibitor라고 하는 약을 초기에 약을 먹였을 때 어떤 친구들이 심부전 증상이 더 늦게 오느냐 이거를 연구를 했던 거예요. 근데 이 피모벤단이 훨씬 좋은 약인데 마치 그 헤비급 선수와 라이트급 선수 싸움을 붙여가지고 누가 이겨 이거를 하는 거는 이제 말이 안 된다 이런 얘기들이 있었는데, 약을 당연히 좋은 약을 미리 먹으면 증상은 늦게 오는 건 당연한 건데 얘가 오래 사는 게 중요하다. 오래 사냐 안 사느냐에 따라 이 약을 초기부터 처방을 할지 안 할지 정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약을 먹었던 애들이 훨씬 오래 살더라 라는 결론이 나와서 심장 내과 학회에서도 가이드라인을 B2 단계부터는 약을 먹이십시오 라고 가이드를 준 겁니다. 그러니까 약을 먹으면 오래 못 산다는 이야기는 잘못된 거다라고 봐야겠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보는 내용들 중에 하나고 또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건데 이 투약 방법과 관련된 것입니다. 피모벤단이라고 하는 약은 식전에 먹는 거를 추천한다. 맞는 말입니다. 식전에 먹는 게 좀 더 좋긴 해요. 자, 그러면은 C단계, D단계로 넘어가게 되면서부터는 이제 이 피모벤단이라고 하는 약만 먹는 게 아니죠. 거기서부터 이뇨제도 먹어야 되고 혈압약도 먹어야 되고 기관지 확장제를 먹어야 되는 경우도 있고 뭐 강심제를 먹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약의 양이 점점 많아지고 늘어나게 됩니다. 하루에 내가 약을 4번 먹어야 된다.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그냥 식후에 먹이라고 합니다. 이게 약을 여러 개 먹어야 되는데, 근데 보호자분이 난 4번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식전에 먹는 약, 식후에 먹는 약을 나눠서 약을 4봉지를 하루에 따로 조제를 해줘요. 보호자분들이랑 수의사랑 협의를 해가지고 약의 용량들을 정해나가고 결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물론 이제 수의사가 이렇게 하십시오, 이렇게 해서 가면은 제일 속이 시원하고 좋긴 하겠지만, 그런 것들을 원하는 보호자분들도 있고 내 여건이 그게 안 되는 경우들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제일 안 좋은 거는 내 여건이 이게 안 돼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이한테 제일 안 좋은 거예요. 아이들한테 내가 해줄 수 있는 선에서 할 수 있는 방향들을 같이 조율을 해서 가면 돼요. 이뇨제라고 하는 약은 최대한 늦게 쓸 수 있으면 늦게 쓸수록 있을수록 좋기는 합니다. 대신 늦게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아주 close하게 환자를 모니터링을 해요. 모니터링을 한다는 건 보호자가 할 수 있는 건 제한적이죠. 결국 병원에 와서 해야 되는데, 병원에 온다는 건 결국 주기적으로 잦은 검사를 통해 비용이 지출이 돼야 된다는 거죠. 이뇨제를 쓰는 타이밍을 늦춰줄 수 있어요. 근데 나는 솔직히 이렇게 두 달에 한 번씩 와서 심장 초음파 보면서 피검사 이렇게 하면서 감당이 안 된다. 그때는 이뇨제를 사용을 하는 거 조금 일찍 해볼 수는 있다는 거예요. 그거는 보호자분이랑 합의를 해서 결정을 해야 되는 거지. 왜냐면 이뇨제를 쓰면은 폐수종이 올 확률은 확실히 줄어들거든요. 그 대신에 뭐 신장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모니터링은 좀 필요하죠. 무조건 A는 옳고 B는 그렇고 이런 건 아니라는 거예요. 뭐 저도 심장병 D단계 환자들 2, 3년 이상씩 관리하는 아이들 저한테는 자주 있는 일입니다. 이게 약을 얼마나 잘 조합을 하고 얼마나 모니터링을 잘 하고 관리를 잘 해주냐에 따라 충분히 오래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자, 오늘 내용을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 심장약 먹는 거를 절대 두려워하지 말자. 두 번째, 단 정확하게 진단을 받고 적절한 시기에 맞는 심장약을 처방을 받아야 한다. 3. 보호자의 여러 정황, 사정들을 고려하여서 치료 약물의 어느 정도의 modify는 가능하다. 이게 박 원장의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